제가 초보자로서 용접을 배우고 나서 느낀 나름대로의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탁 부딪히면서 용접을 시작하고 용접봉을 녹이면서 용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떼고 다시 갖다 붙일 때는 이렇게 가까이 가면 용접봉이 녹기 시작하는 시간이 있습니다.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. 용접봉을 쭉 녹이면서 용접을 하고 다시 떼고 가까이, 아주 가까이 딱 가져가면 벌써 용접봉이 녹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용접봉을 녹이면서 쭉 용접을 하고 떼고, 그러니까 첫 번째만 탁 갖다 붙이고 그 다음부터는 요렇게 몇 밀인지 그 감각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가까이 가기만 하면 용접봉이 녹기 시작하면 용접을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떼고 다시 가까이 쭉 가면 용접봉이 녹기 시작하면 용접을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 얇은 파이프는 점 찍듯이 용접을 합니다. 그런데 점을 찍듯이 용접하는 순간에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제자리에서 쭉 녹입니다. 이동을 언제 하느냐? 떼고 이동하고 그 다음 용접을 합니다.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집사람이 태어나서 용접 처음 하기 때문에 자동만 용접기 쓰고 그냥 처음이라서 육 킬로그램 용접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 되나?
어.
어떻게?
탁탁 두 번 탁탁 치면 된다. 톡 한번 쳐봐.
그러면
그냥 너 톡톡 쳐봐라.
그래. 아이, 겁나라. 어, 붙었다.
끼면 된다. 잠깐만 전기를 약간 올리겠습니다. 쭉 가면 안 되고,
어.
잠깐만 쭉 가면 안 되고, 쳐보니까 쭉 가면 안 되고 용접봉 여기 보이잖아. 보이지?
응.
떼.
어.
다시 보고
어, 해봐, 해봐.
떼. 다시 요게 한 거하고 떼하면 딱 차이가 나지?
응. 똥똥하지.
용접 물이 딱 보이는데 왜 엉뚱한데 그러면?
놀래라.
다시 용접봉을 바깥 끼고 다시 딱 보이니까 겁먹지 말고 이 점 육 피면은 요 간격이 이 점 육 밀리미터가 뜨는 게 정상입니다.
아, 잠깐만.
이렇게 이 점 육 밀리미터 됐다가 뛰면 됩니다. 됐다가. 요걸 오래 되고 있으면 용접이 좀 두껍게 되고 빨리 되면은 용접이 약하게 되는 겁니다. 저는 한번 교육시키면서 제가 한번 용접해 보겠습니다. 용접면 쓰고 잘 말해.
이거 힘들어.
용접면이 간격이 딱 붙었지?
어, 내가 해볼게.
아까 설명하셔서 요걸 너무 띄우면 안 되고 여기서 약간 용접봉 힘이 이 점 육 밀리미터면 이 점 육 밀리미터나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.
음,
아까 비중을 말했더니 육 대 사, 안 그러면 칠 대 삼 그 정도 해도 용접이 되거든.
음,
이걸 이렇게 하면 빵꾸 다 나버려요. 초보자 같은 경우는. 육 대 사 정도 이렇게
내가 해볼게.
가까이 탁 대봐. 너무 빨리 뗀다. 좀 더, 좀 더 오래 있어야 돼. 한 가운데 너무, 너무 빨리 떼니까. 봐라, 요, 요게는 용접이 두껍게 됐지만, 요거 용접이 안 됐잖아. 너무 빨리 떼는 거야.
안 된다.
지.
아, 그, 이거 다시
자, 여기 다시, 다시, 다시.
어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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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야 돼. 자, 오래 되고 있으면은, 이렇게 떼다 하면 피복이 벗겨집니다. 이게. 피복 벗겨지면은 용접이 안 됩니다. 이럴 때는 이렇게. 그러면 용접이 간절, 가절을 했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톡 피복을 뜯기면 다시 용접이 됩니다. 이렇게. 어, 이거 많이, 많이 잘 된다.
아유,
어, 도사 되겠는데. 자, 자.
아이고, 힘들어.
자, 이게 초보, 초보자라서 용접 잘못 다시 한번 떼보겠습니다.
어.
차분하게, 겁, 겁먹지 말고, 차분하게 한번 하면 돼요. 요거는 그냥 요래 쭉, 요래 한번 떼우면 요런 빵구는 괜찮거든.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떼도 돼.
왜 자꾸 됐는데?
저는 초보라서 다 붙고 이제 다 그래 되는 거다. 초보 기술자만큼 하려고 하면 뭐
어이구.
겁먹지 말고 천천히 하면 된다. 너무 빨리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저도 아까 비율을 이야기했잖아. 이거 보면 용접면에 다 보이는데 여기 요거 따라 천천히 가야지. 이렇게 가갖고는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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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그렇게 가야 돼.
아, 천천히.
용접봉 잡는 이거 각도도 중요한 거라. 한번 봐라. 여기 눈에, 눈에, 내 눈에 용접부가 잘 보여야 돼. 이거 이렇게 세우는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눈에 잘 보이게끔, 눈에, 가장 눈에 잘 보이는 각도로 내가 용접하는 그게 용접봉 떼우는 부분이 가장 잘 보이는 부분에 보이게. 어.
요렇게. 어, 꽂았네, 벌써.
겁을 내면 안 된다. 불 피는데 뽑았지.
아니, 왜 자꾸
부르륵 소리가 나, 소리가 날 때는 빵꾸가 난다는 이야기거든.
음.
지금 전류가 너무 세. 자꾸 죽는다 하니까 초보자가, 초보자 전기 너무 쓰면 안 돼. 자, 내가 떼어보면, 이게 전류가 아까 처음에 했던 데가 맞아, 딱 맞아. 용접은 이 모재에 붙여갖고 이런 용접이 되는 게 아니고, 이런 붙고, 됐다가 살짝 띄어야 돼. 용접을, 간격을, 요, 아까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. 여기 이 점 육 밀리미터면 이 점 육 밀리미터 간격이 떠야 돼. 이 점 육 밀리미터 뜨든지 조금 더 뜨든지. 붙으면 붙어버린다고. 요럴 때는 피부에 까지 치고, 이게 딱 붙여놔서 한번 하고 안 되면 이게 끌고 이래. 여기 전류가 지금 딱 맞는데. 이게 똥이 다 안 까졌, 지금 피복이 삐꺼진 게 다 됐다는 이야기거든. 부르륵 그러지 말고, 안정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, 잘못하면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피복이 도로 까진 옆에 없어질 수가 있다고. 삼십 분만 연습하면 배울 수 있겠다.
뭐, 요 정도 용접에 이만큼 때우는데 뭐 삼십 분만 용접하면 때울 수 있어. 한 서너 시간만 용접하면 농막 지는 데는 아마 그 지장이 없을 겁니다. 자, 요런 거, 요렇게 두 개가 똑같은 거 때울 때는 한 가운데 때우면 한 가운데. 요게 떼어봐. 그래, 그래. 이거는 조금 더 머물어. 한 가운데 내가. 잠깐. 요 아연은, 요 아연 피복이 타야만 용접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물, 물어야 돼. 그래, 그래도 붙기는 붙었다. 잠깐만. 전기를 약간 올리고 다시, 다시 요게 떠서 그 요만히 떼. 이게 처음 요 용접되는 부분이 퍼센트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안 됐어. 이러면 안 된다고. 그럼 다시 요게 떼올라 하면은 이 슬러그가 깨끗이 제거가 돼야 돼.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가야 돼. 천천히. 천천히.
다시.
그 용접하면, 요게 보면은 용접되는 물이 보여야 돼. 이렇게. 천천히. 천천히. 자, 겁먹지 말고 차분하게 요게, 요게, 요게 떼면 물이 찬다 싶으면 빼고, 물이 찬다 싶으면 빼고 그래야지. 됐다 떼고 됐다 떼고 하는 게 아니고. 난 아다리 다 걸리겠다. 할아버지 자기 자동면 썼다고 자동면 안 쓴 사람한테, 어, 요 찢을 때는 이동하는 게 아니고 지자리에 용접 직 찢이고 그 다음에 좀 이동해서 직 찢고 직, 직 이래.
자, 한 대, 한 대.
자, 잠깐만. 용접할 때 용접, 용접 이게 푹 끄잖아. 이게 뭐냐 하면은 자기는 왜 뜨는가 하면은 이게 이마에 올라와. 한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올라와. 불 끄는 게 용접이 되는 게래. 용접 소리가 딱 틀리거든. 가까이 한 이, 삼 밀리미터, 여기 이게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쭉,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쭉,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쭉 이렇게. 초보자가 용접을 빠꾸고 나면 용접봉 쓰고 나만 뒤에 보면 그 부분을 가지고 요렇게요. 이게 많이 넣으면은 다시 들어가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번 놔봐.
됐나?
그러면 막 하자면서 이렇게 떨어졌잖아.
음,
떨어졌지? 자, 그러면 여기는 구멍이 크게 났잖아.
음,
크게 넣어. 구멍 두 개 넣어.
음,
이제. 그 용접하니까 그거 하는 게 녹아가지고 떨어졌잖아.
음. 아, 이거 구멍 막는데 좋네. 구멍 나는 소리가 나는다.
이게 요런 틈이 중간에 약간 구멍 나는 빠져도 이게 용접물이 흘러서 여기 때 한번 봐봐라. 여기 구멍 나는 소리 나도 두 번 떠오면은 된다고. 그게 요런 걸 너무 빨리 가 그래. 야, 초보자한테 한번 다시 설명하면, 처음에 스타트 할 때는 이렇게 초보제에 탁 찍어야 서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돼 가지고 스파크가 뜨는데, 그 다음부터는 모재에 굳이 딱 안 붙여도 됩니다. 왜 근접으로 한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가까이 가면 다 스파크가 일어납니다. 이렇게 모재에 너무 그 처음에 스파크 이럴 때는 탁 치고 이렇게 떼야 되지만은, 그 다음에 용접 할 때는 딱 이렇게 붙이면은 다시 모재에 들어붙습니다. 용접이. 그걸 몇 번 해보시면은 가면 올 텐데, 처음에는 탁 치면서 용접이 되고, 그 다음부터는 한 일, 이 밀리미터 가까이 가도 묘재에서 한 일 밀리미터 떨어져도 이렇게 스파크가 일어납니다. 그럼 요렇게 묘재에 딱 붙이면 붙습니다. 붙으니까 탁 용접하고 나면 가까이.
이거 다시.
다시 설명. 처음에 용접할 때는, 스타트 할 때는 안 쳐주면 안 돼. 예, 피복도 있고 이러니까 탁 쳐고 이렇게 용접 딱 빼려면, 그 다음부터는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가까이 가면은 묘재에서 이 그 쇠 묘재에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띄어져도 스파크가 일어나거든. 이렇게 일, 이 밀리미터 이래도 이걸 탁 갖다 붙이려고 용을 쓰면은 붙을 수가 있다고. 이거 가까이. 왜 그러 하면은 하면 이 묘재에 열이 나가 있어 가지고 열원이 그 이제 번개치듯이 가까이 붙을 수가 되니까 이렇게 쇠 딱 대면, 어, 어, 가까이 되면은 딱 대면 붙는다는 거지.
용접봉에 열이 있으니까 저거 저걸로
왜 그러면은 이게 쇠가 벌거다면 이게 용융점인데, 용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식은 이렇게 뗀다는 거는 쇠를 식군다는 이야기거든. 용융이 싹 된 상태에서 요래 딱 떼, 여기 용융이 계속되면 열이 많이 나니까 빵구가 나니까 싹 식하, 여기 딱 떼는 순간에 식으니까 다시 요래 갖다 대면 여기 빵구가 안 나는 거야. 저보다. 이렇게 이제 그때 열이 났을 때는 처음에는 딱 떼지만 그 다음부터 가까이.
다시 한번 해.